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주식 중독자 특징 몇 가지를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아침 아홉 시 되면은 장 시작 전에 이미 몸이 떨립니다. 화장실을 가서 미리 몰래 본다든지 네이버 종목 게시판 미리 열어놓고 준비하고 있죠. 휴대폰 어플로도 준비하고 있고. 그러고 나서 항상 실망을 합니다. 장 초반에. 두 번째 특징, 명절이 싫어. 주말도 너무 싫고 그 장이 안 열리니까 너무 심심한 거예요. 주식 떨어져도 되니까 장 열렸으면 좋겠다. 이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저도 예전에 그랬고요. 그리고 주식은 주말이나 이럴 때 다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코인 주식까지 봐. 코인 시세까지 보고 <laughs> 코인으로 또 행복회로 돌리죠. 코인장 상승하면은 와, 이거 내일 열 때 주식장도 상승할 것 같다. 이렇게 행복회로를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중독자 세 번째는 현금 가지고 있으면 전부 집어넣을 생각합니다. 현금을 절대 못 놔둬요. 현금을. 현금 종류가 두 가지인데 내 주식 계좌에 있는 예수금 있잖아요. 예수금. 예수금이 있으면 못 견뎌요. 무조건 주식으로 바꿔놔야 돼. 뭐든지 매수해서 매도할 생각만 하고 절대로 홀딩 못합니다. 예수금 가지고 있는 거 꼴을 못 봐요. 그리고 월급 들어오거나 상여금 들어올 때 항상 이 주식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물탈 생각만 합니다. 이것도 저도 그랬어요. 좀 심각한 경우에는 자기 가지고 있는 월급뿐만이 아니라 어디 가서 대출 땡길 생각까지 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금리가 어떠니 그런 거 안 따져요. 당장 빨리 더 사서 오르는 것만 생각을 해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? 엿된다. 그리고 네 번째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무조건 올라야 돼. 떨어진다는 생각을 안 해요. 근데 또 그 종목을 산 이유도 엄청나게 분석을 한 게 아니야. <laughs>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던지 어디 게시판을 봤다든지 그냥 오를 것 같아서 산 것 같아. 좀 많이 떨어졌어. 적당하게 떨어졌으면 와, 이거 지금 사면은 저점이다 라고 해서 그냥 사는데 어떻게 된다? 역시 떨어진다. 그리고 다섯 번째가 점점점 더, 더 위험한 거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중독이 심해지면은 주식으로는 더 이상 본전 회복까지 힘들 것 같아. 그래서 코인을 넘어가는 사람도 있고 코인 말고도 다른 거 막 이것저것 보기 시작해요. 막 원유 이런 거, 그 다음에 옵션이나 해외 선물 점점 찾아보죠. 그러고 나서 그것도 좀 어려운 것 같아. 그러면 그 인생 나락의 끝판왕 뭐가 있습니까? 코인 선물이 있잖아요. 방송 보면 재밌어요. 막 와, 씨, 저기 호두 형님 막 씨 욕하면서 막 들어갔는데 순식간에 열 배 막 벌어. 뭐 레버리지 이런 거 쓰는데 뭔지 잘 모르겠지만 재밌어 보여. 그냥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막 오십만 원, 백만 원으로 당장 천만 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? 또 초심자의 행운이 있거든요. 항상 뭘 하든 간에 처음에는 또 벌어. 이게, 이게 더 문제예요. 순식간에 벌었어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한번 판단 잘못하면 바로 그냥 빵원이다. 청산을 몇 번 당하면 접어야 되는데 이 문제가 그 전에 땄던 이런 경험들 있잖아요. 순식간에 막 몇 배가 되고 이거는 지금까지 내가 했던 주식이나 코인으로는 절대로 벌 수 없는 이 수익률을 순식간에 벌어내다 보니까 아, 또 금방 내가 이만큼 잘해서 본전 딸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다가 어떻게 된다? 진짜 날아갑니다. 날아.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장난으로 호두 형님 방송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안 봐요. 아주 조금 봅니다. 간간히.
그래서 해외 선물도 저도 많이 했었는데, 아 이건 정말 뭐 열 배 내가 연속으로 많이 그 방향성을 맞춰서 땄다고 하더라도 한 번 잘못하면은 그냥 나락이기 때문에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런 수업료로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 쓴 것 같습니다. 제 친구도 마찬가지고요. 엄청 옛날 영상에 있는데 그 이후로는 끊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끊으면 차라리 다행인데 절대 못 끊는 사람이 있어요. 마치 도박이랑 똑같거든요. 호기심도 가지면 안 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이버 토론방 제발 좀 들어가지 마세요. 네이버 토론방 가면은 정말 쓸데없는 정보 많고 그럴싸한 이유들 갖다 붙여가지고 오르는 이유들 이런 것들 막 하잖아요. 거기 뭐 전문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전부 그냥 쓸데없는 말밖에 없거든요. 절대로 믿을 필요도 없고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간 종목이 있으면은 본인의 확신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누구 말 믿지 말고 그냥 홀딩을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, 막 이것저것 방 기웃기웃거리면서 새로운 종목 알아보고 이렇게 한다? 그럼 더 망합니다. 더 망해. 네이버 토론방 제발 들어가지 마세요. 그리고 해외 선물한다? 아, 해외 종목 만약에 한다? 해외 주식 하게 되면은 인베스팅닷컴 있죠. 거기도 종목마다 게시판이 있거든요. 다 쓸데없는 말이에요. 다 쓸데없는 말. 시간 낭비고 들어가지 마세요. 그거 볼 시간에 차라리 자기의 다른 활동들, 생산성 있는 것들을 하는 게 좋지. 맨날 주식 공부한다 해봤자 뭐 시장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? 그냥 이번 연도는 저도 뭐 저기 전쟁 끝나거나 인플레이션 좀 안정화될 때까지는 그냥 월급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은 다 마통 메꾸고 있고요. 이번 연도 지금 초반에 성과금도 좀 들어왔는데 그 성과금도 작년 같았으면 제가 몇백만 원 들어오면은 정말 그냥 물탈 생각만 했어요. 와, 이거 지금 내가 탈출할 마지막 기회다. 물 타서 빨리 본전까지 찾자. 본전까지 찾으면 빼야겠다 했는데 그대로 다 물렸죠. 결국은 나를 위한 작은 보상 뭐 몇십만 원짜리 아니면은 최소한 몇만 원짜리 그냥 맛있는 것도 못 먹었어요. 그게 너무 후회가 돼서 이번에는 들어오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주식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소소하게 맛있는 거 저 혼자 배달 음식 시켜 먹고 똑같은 생활 했습니다. 그냥 마통 메꾸고 조금 안정화를 찾았는데 이번 연도 월급 들어오면은 계속 그렇게 나중을 위한 준비를 할 거고요. 지금 국내 장이든 뭐든 다 흐지부지 하잖아요. 뭐 특별하게 오르는 것도 없고 떨어지는 것도 없고, 물론 코인장은 살짝 반등을 했는데 너무 그런 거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현생에 집중하자. 현생에. 그냥 지금까지 한 말은 전부 자기 제 반성이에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늘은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한 거고요. 조금 오를 기미가 있으면은 종목 방송도 하고 싶긴 한데 저도 지금은 주식을 거의 안 하고 있고 아예 계좌도 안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에서 혹시 저처럼 이렇게 너무 중독으로 예전에 하루하루 피폐한 인생을 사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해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